자, 이제 미분법 내용 들어왔습니다. 자, 미분법은 여러분 다음 함수의 미분법 한번 생각해 보세요. 미분법 모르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이 함수의 모양새가 좀 복잡해질 뿐이지 이 미분법 공식을 모르는 사람들은 거의 아마 없을 겁니다. 수업을 듣고 나서는. 그런데 이 다음에 이것을 어떻게 활용해서 그래프를 빨리 그릴 거냐, 이 미분법을 여러분들 실수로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실수하지 않을 정도까지 굉장히 다분하게 그냥 숙달 훈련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훈련을 좀 많이 해주세요. 어떤 이것은 알고 모르고 쉽고 어렵게 차이보다는 숙달을 얼마만큼 하냐 안 하냐의 문제니까요. 그거 좀 기억하시면서 이제 분수함수. 자, 모양새가, 자, 이런 모양새가 있습니다. 어떠한 함수가요, 분수꼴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이런 모양새를 가지고 있을 때 이 분수함수에 독특한 미분법이 있답니다라는 거예요. 자, 이것에 미분을 하게 되면 양변 미분입니다. F'x가 특이하게도 이 분수 형태의 미분은 분수식이고요. 분수식입니다. 그럼 여기 분모를 제곱하고요. 분모 제곱은 그냥 기본입니다. 분모 제곱하고 마치 곱셈처럼 우리가 곱셈의 미분 어떻게 됐어요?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것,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해서 두 개 더했죠. 그런 것처럼 여기에서 마치 분자를 앞이라고 생각하고요. 곱셈에서 분모를 뒤라고 생각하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것 그대로, 그 다음에 앞에 것 그대로, 뒤에 것 미분. 자, 요렇게 할 텐데 다만 곱셈과 다른 점은 여기가 뺄셈이다라는 거예요. 자, 요거 하나. 자, 합성함수. 어떠한 함수가 어떤 꼴로 주어지게 되냐면 이런 것처럼 G라는 함수하고 H라는 함수의 이런 합성꼴로 주어진다고 칩시다. 이런 꼴의 함수는요, 여기서 이 G라는 함수 안에 HX가 들어간 거예요. 어쨌거나 주객은, 우리가 주인공과 객은, 주인공은 G입니다. G. 거기에 HX가 잠깐 끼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G 함수가 주 함수라고 생각하고 주인공의 함수입니다. 그 함수의 미분을 할 거예요. 그 함수, 이 G의 미분, 저 G prime이겠죠. 그리고요, HX는 그대로 쓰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 끼어 들어온 함수, 객이죠. 객식구. 그것에 대한 미분을 이렇게 해서 곱하기로 갖다 붙인다는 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역함수 모양, 우리가 보통 함수는 y는 뭐 3x의 제곱 더하기 5x 플러스 1처럼 이렇게 주어지죠. 그런데 이 함수의 어떤 식 모양새가, 어떤 주어진 관계식 모양새가 거꾸로 x는 뭐 3y의 제곱 더하기 5y 플러스 1로 이렇게 나왔을 때 어떻게 해서 우리가 미분을 할 거냐 라는 모양새가 지금 역함수 모양새인데요. X가 만약에 f, y 이런 걸로, 즉 x는 y에 관한 식으로 나왔을 때는요, 우리가 무엇을 할까요? 보통 우리가 y는 3x의 제곱이면 이렇게 나오면 양변에다 x에 관해서 미분하죠. 왜냐면 y가 x에 관해서 x가 굉장히 지금 자주 출현하는 문자니까 우리가 x에 관해서 미분하잖아요. 그래서 얘를 우리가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y prime이 아니라 dy dx로 표현하죠. 이렇게. 그러면서 여기는 6x 더하기 2라고 할 텐데 거꾸로 x는 3y의 제곱 더하기 2y 플러스 이렇게 나왔을 때는 그냥 양변에 y가 굉장히 많이 표현되는, 많이 출현하는 문자니까 이거를 y에 관해서 미분하는 거예요. 왜냐, 등식은 양변에 무슨 짓을 해도 같은 짓만 하면 차이는 없잖아요. 그죠? 0으로 나누는 경우 아주 특이한 케이스만 빼면은. 그래서 이거는 양변에 y에 관해서 미분할 거예요. 그래서 x를 y에 관해서 미분했다. 이런 표현을 쓸 겁니다. 즉 uy 플러스 이렇게요. 그런 다음에 역수만 취하면 바로 dy dx가 나올 겁니다. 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양변 y에 관해서 미분한다는 것만 생각하면 dx dy가 y에 관해서 미분, 어떤 모양새가, y에 관한 미분 모양새가 나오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이 부분이 나중에 이제 그 매개변수 모양새나 아니면 음함수 모양새에서도 이런 표현을 좀 자주 쓸 겁니다. 자, 요것만 좀 기억하시고 좀 갈게요. 자, 예를 들어서 5번 같은 경우에 y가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 있답니다. 미분하시오라고 해서 다음 함수 미분하라. 자, 특별한 말이 없어서 x에 관해서 미분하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얘를 자, 양변에 미분하면 이것 정확하게 표현해서 y prime이라고 보통 많이 표현을 하긴 하지만 우리가 지금부터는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올 거니까요. 양변에 x에 관해서 미분하겠습니다. 자, 이거 x에 관해서 미분해야 되죠. 그러면 y를 x에 관해서 미분했다 표현이 바로 이 표현입니다. 자, 그럼 분모가, 자, 우측은요, 분수식 형태죠. 분수식 형태 미분 어떻게 한다고요? 일단 분모 제곱하자고요. 자, 그리고 자, 앞에 것 미분 마이너스 1이죠. 자, 뒤에 것 그대로 갖다 붙이고요. 앞에 것 그대로 뒤에 것 미분 2x 마이너스 3 갖다 붙이고 여기에 뺄셈을 하시오 라는 게 아니라 분수함수의 미분, 분수식 형태의 미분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19번에 보면 y는 fx 위의 1,1에서의 접선 기울기가 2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럼 이건 단순한 좌표 의미에서 f1은 1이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고요. 여기에서의 접선 기울기, 즉 prime이죠. f prime 1이 2다라는 뜻 두 가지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문제 준 정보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무엇을 계산하라고 하냐면 어떤 함수가 gx가 있는데 gx가 xfx 분의 1꼴 이렇게 나와 있대요. 그 다음에 g prime 1꼴라고 했어요. 어쨌거나 미분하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그럼 요거 g prime x 정확하게 말하면 원래는 gx를 x에 관해서 미분 이렇게 써야 되는데 여기서는 g prime x로 간단하게 표현했죠. 좌변 미분했습니다. 그럼 우변 미분 분수 형태죠. 자, 분모에 제곱 분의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근데 앞에 거 미분 0.0이잖아요. 그러면 뒤에 거 갖다 붙여서 0 나오겠네요. 자, 앞에 거 그대로. 자, 뒤에 거 미분. 자, 요거 미분할게요. 자, 요것도 지금 밑에 있는 것을 미분을 써야 되는데 곱셈 형태죠. 자, 곱셈 형태 미분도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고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이렇게 되겠죠. 더하기 앞에 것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되겠죠. 이것의 차로 이게 지금 뒤에 거 미분입니다. 뒤에 거 미분, 앞에 것 그대로 뒤에 거 미분, 뒤에 것을 이 밑에 걸로 봤어요. 분모의 미분. 따라서 여기에다가 g prime 1 구하라고 했으니까 x의 값 1만 대입해서 최종 결과는 얻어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합성함수가 여러분 조금 실수가 많이 나올 수도 있는데 실수가 안 나올 때까지 계속 반복 훈련을 해주셔야 돼요. 합성함수 25번에 보면 y가 2x의 제곱 더하기 3의 전체 제곱이랍니다. 이 함수는요, 사실은 y는 x의 제곱과요, y는 2x의 제곱 더하기 3이라는 두 함수가 있었을 때 얘를 예를 들어서 fx라고 둘게요. 얘를 gx라고 둔다면 이 fx 아래 이 gx가 그대로 요 아래 얘가 그대로 끼어 들어가는 꼴이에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무엇을 표현하려고 싶은 거냐면, 여기서 주인공의 함수가 누구냐라는 거예요. 주인공의 함수는 이 제곱함수가 주인공합니다. 2차 함수가요. 여기에 들어온 것은 그냥 끼어 들어온 거예요. 그냥 얘를 그냥 x라고 생각하세요. x. 얘가 그냥 덩어리 되는 겁니다. 이 제곱 미분이 먼저 이루어져야 돼요. 자, 그러면 얘는 신경 쓰지 마시고요. 얘 그냥 덩어리라고 생각할게요. 덩어리라고. 그러면 양변 x에 관해서 미분하면 dy dx죠. 이 덩어리의 제곱. 자, 요거 이 제곱의 미분 어떻게 돼요? 그냥 2 튀어나가고요. 차수 하나 줄어들면 되잖아요. 그대로 할 겁니다. 2 튀어나가고요. 이 덩어리 2x의 제곱 더하기 3이죠. 그것에 1제곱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 덩어리 진 것, 이 덩어리, 즉 객입니다. 객 19. 이 덩어리 된 놈의 미분 얼마죠? 4x면 여기다가 곱하기로 갖다 붙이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요거 좀 몇 가지 더 연습할게요. 자, 36번 보면 y는 x 플러스 2의 제곱 3x의 제곱 마이너스 1 요것을 미분을 합니다. 전체적인 모양새는요, 얘와 얘가 지금 곱해져 있는 모양새죠. 일단은 이 미분하라고 하면 곱셈의 미분 형태를 따라가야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요것은요, 앞에 거 미분, 자, 요거 미분 해서 여기다 쓸 거예요. 앞에 거 미분, 그다음 뒤에 건 그대로 갖다 붙이고요. 3x 제곱 마이너스 1 갖다 붙이고요. 더하기 앞에 것 그대로, x 플러스 2의 제곱 그대로. 그다음 뒤에 거 미분, 뒤에 거 미분 바로 할 수 있으니까 바로 할게요. 이건 암산으로. 뒤에 거 미분 바로 6x죠. 이렇게. 이런 모양새가 될 거예요. 자, 우리는 그럼 무엇만 더 채우면 돼요? 요것의 미분만 채워줘요. 요것만 따로 쓸게요. 아직은 여러분 숙달이 안 돼 있으니까 요것만 따로 쓸게요. x 플러스 2의 제곱. 요거 미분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덩어리의 제곱이니까 2 튀어나가고요. 이 덩어리 값의 1제곱이죠. 자, 그런데 이 안에 얘가 지금 덩어리 된 값이죠. x면 바로 이 x의 1제곱하면 끝날 텐데 x가 아니라 다른 게 덩어리 되어 있으면 그놈의 미분, x 플러스 2의 미분이 얼마죠? 1이죠. 요것이 지금 필요하다는 얘기. 물론 1이라서 큰 의미는 없지만 요게 덩어리의 미분값 그거 붙이셔야 돼요.
자, 요 모양새. 자, 그 다음에 43번 보면 43번에 y는 세제곱근 1-2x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세제곱근은요, 얘가 3분의 1제곱이라는 뜻이죠. 자, 여기에 다항함수가 아니라 이렇게 무리함수, 즉 지수가 분수 형태로도 동일한 적용을 할 겁니다. 자, 그럼 일단은 얘가 덩어리 되는데 얘는 덩어리라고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냥 일단 x라고 가정할게요. 그러면 양변 미분, 좌변 미분은 3분의 1 쳐나가고요. 자, 요것에 1 뺄 거니까 마이너스 3분의 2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거 덩어리 이렇게 되고요. 그런 다음에 이 덩어리 미분 얼마죠? 요 놈의 미분 마이너스잖아요. 그것만 여기다가 더 곱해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러한 모양새. 자, 그런데 44번 좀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44번. 자, y가 루트 3x의 제곱 마이너스 1, 요 미분. 분수 형태, 그러니까 무리수 형태, 루트 형태. 세제곱근은 할 수 없이, 세제곱근은 할 수 없이 이 작업을 했어야 돼요. 자, 이 루트도요, 마찬가지로 y는 3x의 제곱 마이너스 1에 2분의 1제곱이니까요. 자, y prime dy dx가 2분의 1 튀어나가고요. 3x의 제곱 마이너스 1에 1 뺄 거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자, 그런 다음에 이 덩어리 된 놈의 미분 6x를 이렇게 곱할 겁니다. 그쵸? 자, 그런데 얘를 정리해보면요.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 얘가 2분의 1이고요. 이 음수가 이거 3x제곱 마이너스 1의 2분의 1제곱의 역수라는 뜻이죠. 역수. 그래서 3x의 제곱 마이너스 1의 2분의 1제곱의 역수 이렇게 될 겁니다. 이 마이너스가. 그리고 6x 이렇게 되고요. 그런데 여기가 2분의 1제곱 다시 루트로 표현해보면 이렇게 되죠. 그리고 6x는요. 어차피 분자를 올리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되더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 작업을 2분의 1제곱이라고 해서 해도 좋겠습니다만은 우리가 루트가 자주 나온단 말이에요. 이 루트의 모양새 미분이. 그래서 얘를 특별하게 공식 형태를 기억할게요. 어떻게 나오냐면 이 루트 함수의 미분은요. 루트 함수의 미분은 그냥 요것을 그냥 두 배에서 분모로 쓸게요. 요것을 그냥 두 배에서 분모로, 두 배의 루트 3x의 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해요. 그리고 분자는요, 이 6x가 이 루트 안에 있는 이 3x의 제곱 마이너스 1에 2분의 1 제곱 봤을 때 얘가 껴들어간 함수가 미분이었죠. 6x. 그래서 이 루트 안에 있는 놈의 미분, 껴들어간 놈 이 루트 안에 미분, 즉 6x를 분자로 이렇게 쓸 거예요. 요것을 좀 기억하자는 얘기예요. 즉 여기에서 특별한 형태로서 이 합성함수하고 분수함수의 특별한 형태죠. 이 fx가 루트 gx 이렇게 나온다고 한다면 자주 나오는 미분의 모양새니까요. 이것의 미분 f'x는 그냥 이거 그대로 두 배에서 밑으로 내릴 겁니다. 루트 gx의 두 배. 그러니까 이 루트 함수 그대로 두 배에서 밑으로 분모로. 분자는요, 이 루트 안의 미분 g'x만 분자로 올려서 쓰겠습니다. 라고 해서 조금 더 편한 모양새로 기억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51번을 좀 볼까요? 이제 여러 가지가 이제 자꾸 섞입니다.
51번에 보면 y가 x의 제곱 플러스 1 루트 1 마이너스 x입니다. 일단 전체적인 모양새는요, 얘랑 얘랑이 곱해져 있는 모양새죠. 곱해져 있는 모양새. 그럼 우리가 미분법은 곱셈의 미분 형태를 따라갈 겁니다. 그럼 dy dx는요, 앞에 거 미분 바로 가능하니까 바로 할게요. 앞에 거 미분 2x죠. 그 다음 뒤에 거는 그대로 갖다 붙이고요. 루트 1 마이너스 x 더하기 앞에 것 그대로 바로 쓰면 되죠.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 자, 요것이 루트 모양새, 요거 미분만 해줘도 붙이면 됩니다. 그런데 특이하게 루트 모양새죠. 루트 모양새 미분 어떻게 한다고요? 요거 루트 1 마이너스 x를 두 배에서 분모로 쓰자고요. 그 다음 분자는요, 이 루트 안의 미분 얼마죠? 마이너스 1이죠. 그거만 위로 올려서 쓰면 이게 바로 전체적인 미분의 모양새라는 겁니다. 이렇게. 57번 볼게요. 자, 57번에 보면 y가 x의 제곱 플러스 1의 분의 x의 전체 세제곱이죠. 그럼 일단은 이 함수는요, 이 덩어리진 이것의 세제곱이 일단은 주인공입니다. 얘는 어쨌거나 껴들어갈 함수니까요. 얘는 나중에 생각할게요. 일단은 전체 세제곱이 이 함수의 주인공 함수입니다. 그러면 dy dx는요, 3 튀어나가고요. 요것의 2제곱 이런 꼴이죠. 즉, 요 덩어리 그대로 x의 제곱 플러스 1분의 x 요거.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무엇만 더 붙이자고요. 이 덩어리 지금 요거 따로 뽑아서 쓸게요. x의 제곱 플러스 1분의 x 요거에서 미분만 여기서 쓰자고요. 그럼 요것의 미분이 이 덩어리 놈의 이 미분이 분수 형태죠. 자, 분수 형태 미분 어떻게 됩니까? 분모의 제곱, 앞에 것 미분, 뒤에 것 그대로, 빼기 앞에 것 그대로, 뒤에 것 미분 2x. 요렇게 해서 이 부분이 뒤에 붙여지면 이게 전체적인 모양새의 미분이 되겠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59번에 보면 y가 루트 x의 제곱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x. 일단 전체적인 모양새는요, 크게 봤을 때 이 분수 모양새입니다. 그럼 일단은 분수 모양새의 미분을 따라갈 거예요. 자, 분수 모양새 미분 어떻게 한다고요? 일단 분모 제곱하자고요. Dy dx. 분모 제곱, 즉 루트 x의 제곱 플러스 1 분모의 제곱 분의, 자, 앞에 거 미분 암산 가능하니까 앞에 게 요거고요. 뒤에 걸 요놈이라고 생각할게요. 앞에 건 미분 가능하죠. 바로 마이너스 1. 뒤에 거 그대로요. 루트 x의 제곱 플러스 1 그대로. 그다음 마이너스 앞에 것 그대로, 앞에 것 1 마이너스 x 그대로. 그다음 뒤에 것 따로 쓸게요. 루트 x의 제곱 플러스 1. 자, 요것의 미분을 여기다 붙일 겁니다. 자, 이것의 미분이 그런데 또 루트 모양새죠. 자, 루트 모양새 미분 어떻게 한다고요? 요거 루트 모양새 미분은 두 배의 그 루트식 그대로 분모로 쓰고요. 이 루트 안에 거 미분 2x 분자로 써서 요게 전체적인 미분 결과의 모양새다라는 겁니다. 뭐 정리는 여러분들이 이제 충분히 할 수 있겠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68번에 보면 f1은 마이너스 1이고요. f'1은 2라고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gx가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의 제곱에다가 fx가 곱해져 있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나서 g'1을 물어봤죠. 그러면 이 모양새는 어쨌거나 앞에 것과 뒤에 것의 곱셈 모양새니까 일단 곱셈 미분을 따라갈 거예요. 그럼 g'(x는 자, 앞에 거 미분, 여기만 생각하세요. 요거 미분만. 요것이 미분이 2 튀어나가고요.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의 1제곱인데 얘가 덩어리 됐으니 덩어리 미분 2x 플러스 1도 필요하죠. 이제 앞에 거 미분만 겨우 한 겁니다. 뒤에 거 갖다 붙이고요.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제곱 붙이는 거 그대로 붙이고요. 뒤에 거 미분, fx 미분 편하죠. f'(x. 요게 바로 g'(x입니다. 1만 집어넣어서 g'1을 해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70번에 보면 f1이 2고요. f'1은 3이라고 했을 때, 자, y는 x의 제곱, 그 다음에 fx의 전체 세제곱. 이것의 x값 1에서 미분을 하랍니다. 라고 했어요. 그럼 이 모양새고요. 앞에 것이 x의 제곱이고요. 뒤에 것은 fx의 세제곱 꼴인 그러한 곱셈 형태의 식이죠. 그럼 얘 미분은, 자, dy, dx는 앞에 거 미분, 암사 가능하죠. 2x. 그다음 뒤에 거 그대로 갖다 붙이는 거 문제는 아니잖아요. Fx의 세제곱 갖다 붙이고요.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또 어렵진 않죠. 자, 뒤에 거 미분 요거만 보세요. 이게 좀 복잡해 헷갈리면 일단 뒤에 걸 따로 쓰세요. 따로. 요렇게요. 자, 전체적으로 fx의 세제곱입니다. 그럼 그놈의 미분은요. 3 튀어나가고요. 덩어리 fx의 2제곱이 되겠죠. 3 튀어나가고 fx의 2제곱 되는 거는 그냥 3차의 미분입니다. 그런데 이 아래 덩어리 되는 것 f'(x가 여기에 곱해줘야 된다는 것. 요것을 놓치기 쉬우니까 자, 이게 이제 미분의 여기다가 이제 1만 집어넣어서 답하면 되겠죠. 77번에 f2는 9고요. y는 x 루트 fx의 x값 2에서의 미분계수가 4일 때 f'2를 구하라고 합니다. 어쨌거나 우리가 이것의 x값 2에서의 미분계수가 4라는 표현 한번 찾아낼게요. 이 모양새는요. 앞에 거 x와 뒤에 거 루트 fx의 곱셈 형태죠. 곱셈 형태 꽤나 많이 나오죠. 자, 그럼 이것의 미분은요. Dy, dx가 앞에 거 미분 그냥 1이죠. 뒤에 거 그대로 붙이는 거 어렵지 않죠? 루트 fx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도 안 어렵죠. x. 자, 뒤에 거 미분 좀 실수할 수 있으니까 뒤에 거 따로 쓸게요. 뒤에 게 요겁니다. 루트 fx. 자, 요거 미분 어떻게 된다고요? 루트 함수의 미분 요거 두 배에서 분모를 쓰자고요. 그 다음에 분자는 이 루트 안에 거 미분 f'(x죠. 이게 지금 뒤에 거 미분이랍니다. 즉 여기에다가 2 집어넣은 값, 즉 루트 f2 더하기 2 루트 F2 F prime 2, 이게 지금 4랍니다 해서 F prime 2 찾으세요. 아까 F2가 나왔으니까요. F prime 2도 당연히 나오게 되겠죠. 어쨌거나 이제 미분법을 제대로 실수만 안 하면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닐 겁니다. 자, 다음 87번에 fx가 x의 제곱 마이너스 1분의 3x고요. gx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4입니다. hx가 f하고 gx의 합성함수죠. fgx 이렇게 h prime 2 구하랍니다. 자, 미분 바로 하겠습니다. h prime x는요. 어떻게 해요? f 전체 f 미분이죠. 이거 그대로 쓰고요. 거기에다가 속에 끼어 들어가는 g prime x만 갖다 붙이자고요. 그럼 h prime 2는요. F prime G2 곱하기 G prime 2가 필요하겠죠. 그럼 우리가 어쨌거나 F, G2는 어렵지 않습니다. G2 바로 계산하면 G2는요. 8-12 더하기 4니까요. 바로 0이죠, 여기는요. 그럼 우리는 이제 G prime 2, 요것에 G prime 2, 그 다음에 F prime 0, 요거 미분해서 0 집어넣는 값만 계산해내면 크게 그 다음 결과는 크게 이제 부담이 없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95번에 역함수 모양새인데요. 역함수는 사실상 지금 하려고 하는 역함수의 모양새는 사실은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뒤에서 이제 그 음함수꼴의 미분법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다시 집중적으로 살펴줄 텐데, 뒤에서 또 이제 역함수의 미분법에 대해서 아이들을 조금 다른 방법으로 좀 접근할 텐데 그것이 더 중요합니다. 사실 지금은 그냥 x하고 y의 문자 역할만 바뀌었다는 것만 일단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래요. 자, 95번에 x가요 2y의 제곱 더하기 3y 더하기 4랍니다. 그럼 이것은 y에 관한 식으로 표현되어 있죠. x하고 y 역할이 기존의 패턴하고 좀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y에 관해서 미분할게요. 그러면 dx, dy 양변 y에 관해서 미분한 겁니다. 그럼 여기는 4y 더하기 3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얘를 분자분모 뒤집기만 하면 역수 dy, dx가 역수 취한 거니까요. 4y 플러스 3분의 1, 얘가 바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최종 결과가 되겠습니다라는 거예요. 자, 다음 102번에 자, y는 세제곱근 3x 플러스 2의 미분을 하랍니다. 문제에서. 그럼 우리가 앞 했던 y는 3x 플러스 2의 3분의 1제곱이니까요. 3분의 1제곱이니까 요것에 미분해서 dy dx는 3분의 1 튀어나가고요. 3x 플러스 2의 마이너스 3분의 2제곱, 그 다음에 속함수 미분 3 이렇게 되겠죠. 객, 속함수라고 합니다. 이게 우리가 dy dx인데요. 특별하게 여기서 다른 아이들을 가지고 한번 풀어버려요. 즉 역함수를 가지고요. 즉 이것이 어떻게 지금 표현이 되냐면 이 식은 다시 쓰게 되면 양변에 세제곱을 하게 되면 y의 세제곱은 3x 플러스 2죠. 그래서 x로 좀 정리하기 좀 편합니다. 그러면 y의 세제곱 마이너스 2는 3x고요. 양변 3으로 나누면 x는 왼쪽 쓸게요. 3분의 1 y의 세제곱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면서 여기서 dx dy가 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넘어가면 y의 제곱 y에 관해서 미분한 겁니다. 이렇게요. 그죠? 따라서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분자분 역수 취하면 d dx dy죠. 역수 취하면 dy dx가 y제곱분의 1이 된다라고 해서 이 결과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이 결과하고 사실 이 결과는 같은 결과예요. 왜냐하면 여기서 3하고 3 약분되죠. 그 다음에 여기에 마이너스 3분의 2제곱이 3x 플러스 2의 마이너스 3분의 2제곱이 이 마이너스가 역수죠. 마이너스가 역수라는 뜻이죠. 이렇게. 그리고요, 아까 y가 3x 플러스 2의 3분의 1제곱이었죠. 얘가 3분의 1제곱이 y였죠. 그런데 3분의 2제곱이니까 이거는 y의 제곱을 얘가 표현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같은 결과가 얻어지지만 어쨌거나 우리가 굳이 이것을 이렇게 표현해서 미분하진 않을 겁니다. 그냥 역함수의 미분법을 한번 연습해봐라는 의미뿐밖에 없으니까요. 그냥 이렇게 바로 미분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특히 이제 분수함수, 그 다음에 합성함수의 모양새, 사실은 뭐 역함수 모양새는 나중에 뒤에서 다시 좀 더 구체적으로 볼 거니까 이것은 뭐 배제하고서라도 분수함수의 모양새, 합성함수의 모양새 꼭 기억하시고요. 이제 뒤에서는 이제 삼각함수나 지수함수나 로그함수도 같이 껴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지금은 우리가 배운 함수가 삼각함수하고 지수함수, 로그함수 미분 아직 안 했으니까 이 모양새, 형태만 좀 보시고 특히 이제 루트의 미분, 자, 루트의 미분은 특히 더 기억을 해주시기 바래요. 특별하게.